네, 칠 세그먼트에 대해서 어, 계속 어, 실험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예제로는 이제 칠 세그먼트의 어, 본래 목적인 숫자를 표시를 하는 건데요. 여기 지금 제가 어, 교재 표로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를 <clears throat> 표기하고자 할 때, 예, A부터 P까지 엘이디가 어떻게 예, 점멸이 돼야 되는지 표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 이 표를 기반으로, 어, 이 표를 보고, 어, 이전에서 어, 작성한 아, 함수를 어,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예, 직전의 예제인데요. 어, 영을 표시를 하려면은 A부터 F까지만, 어, A, B, C, D, E, F까지만 high를 내보내고 그 다음에 low를, 나머지 두 개는 low를 내보내야 됩니다. 음, 예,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주석을 좀 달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주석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그러면은 A부터, 이게 이제 영을 표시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오백 밀리세컨드, 어, delay를 주고요. 그 다음에, 어, 일은 이제 B하고 C만, 어, high를 주면 됩니다. 예. B하고 C만 high고, 어, 나머지는 low를 주면 됩니다. 이게 이제 일이고요. 어, 영하고 일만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제대로 표시되는지. 음, 업로드를 하고요. 예, 영과 일만 이렇게 표시가 되죠. 음, 나머지 숫자에 대해서도, 어, 표를 보고, 어, 계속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계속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에, 이제 E는, 어, A, B, 그 다음에 C는 low고요. 그 다음에 D, E는 high고 F, P가 low입니다. 음. G도 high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delay를 주면 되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E고요. 어, 그 다음에 삼이 A, B, C, D가 다 high고요. 그 다음에 E, F는 low, 음, G가 high, P가 low입니다. 이게 이제 삼이고요. 어, 표를 보면서 계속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사가 어, 에이비가 high고, 그 다음에 씨디가 low, 에, E가 high고요. F가 low, 어, G가 high 이렇게 됩니다. 예, 여기 delay 여기서 주고, 어, 여기까지만 한번 어, 제대로 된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영, 일, 이, 삼, 사, 어, 사가 좀 이상하네요. 예. 사가 어, 아, 이게 잘못됐네요. A가 아니고 비씨가 high죠. 예. B, C가 high고, 어, D, E, D, E까지 low고, 어, F, G가 high입니다. 예, 다시 한번 음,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예, 영부터 사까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표를 보고 구까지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표를 참고로 해서 이런 식으로 어, 구까지 이렇게 쭉 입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결과를 보면은 세븐 세그먼트 보면은 영부터 구까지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 루프 함수의 특성상 예, 구까지 이렇게 표시가 되고 다시 위로 돌아가서 영부터 이렇게 다시 예, 표기가 되도록 계속 이렇게 예, 반복해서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 프로그램에서 어, 똑같은 동작을 하는데 이제 배열을 이용을 해서 프로그램을 어떻게 작성을 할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면은 어, 이런 데이터들을 어, 배열로 처리를 할 수가 있죠. 배열로 처리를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예. 그거를 하기 위해서 배열 데이터를 여기다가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어, 바이트형 배열, 예를 들어서 어, 뭐 제로라고 할까요? 어, 제로 바이트형 배열은 근데 여덟 크기가 아, 팔이니까요. 어, 팔 크기의 배열을 이렇게 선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카피를 하면 되죠.
음, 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예, 원을 똑같이 예, 이렇게 선언을 하겠습니다. 음, 원 데이터는 이거죠. 여덟 개의 데이터 이거를 예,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예, 카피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작성을 할 건데, 예, 몇, 음, 두 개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작성을 할 건데요. 그러면은 어, 이거를 이제 의도가 세그먼트 함수에다가 세그먼트 함수에다가 어, 제로라는 이 배열을 넘겨주면은 이 배열을 넘겨주면은 이 함수에서 이 세그먼트 함수에서 어, 알아서 어, 배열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배열의 요소들을 참조를 해서 어, 데이터를 처리를 하게끔 하는 게 이제 에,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 세그먼트 함수를 마찬가지로 수정을 해줘야지 되겠죠. 예. 세그먼트 함수를 어떻게 수정을 하냐면은 예, 바이트형 캐릭 바이트형 배열을 <clears throat> 바이트형 배열을 이렇게 에, 건네받도록 수정을 해야지 됩니다. 그러면은 이 안에도 이제 그 데이터 배열의 데이터를 가지고 어, 처리를 해야지 되겠죠. 그래서 어, A 대신에 데이터의 영 번, 음, 데이터의 일 번, 네, 데이터의 이 번, 데이터의 삼 번 이런 식으로 순차적, 순차적으로 배열의 요소를 참조를 해서 어, 각각의 핀에다가 어, 이렇게 내보내주면 됩니다. 예, 어, 이쪽은 고쳤으니까 어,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Delay. 예, 이제 두 번째로 원을 내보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delay 오백. 음, 이것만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예, 어, 컴파일에서 에러가 났네요. 어, 여기 예, 오타가 났습니다. 어, 다시 이것만 내보내겠습니다.
예, 영, 일 이렇게 아까하고 똑같은 동작을 수행을 하죠. 근데 이제 배열을 사용을 했다는 것만 틀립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배열의 요소를 받을 때에는 함수에서 이런 식으로 어, 선언을 해주면 되고요. 정의를 해주면 되고, 여기에 이제 인수 대신에 그 배열의 영 번부터 칠 번까지의 요소를 각각의 핀으로 이렇게 내 보내주면 됩니다. 예, 데이터를 제가 어, 데이터 배열을 예, 제로부터 나인까지 이렇게 어, 아까 그 테이블을 참조를 해서 다 입력을 하고요. 루프 함수에서도 seg 함수를 호출을 할 때 데이터를 일일이 써주는 게 아니고 저 배열의 이름, 배열명으로 이렇게 넘겨주면은 어, 방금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seg 함수에서는 어, 그 배열을 받아가지고 배열을 데이터라는 변수명으로 받는 거죠. 그래서 그 배열의 영 번째 요소부터 일곱 번째 요소를 각각의 핀으로 이렇게 에, 내보내 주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 업로드를 하면은 방금과 같이 동일한 동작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쪽 부분이 음, 아무래도 어, 똑같은 코드가 이렇게 여덟 번이 반복이 됐죠. 예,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하는 것보다는 예, 반복문을 사용을 해서 코딩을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예, 반복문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반복 변수를 영부터 칠까지, 영부터 칠까지 이렇게 어, 어, 일씩 증가를 시켜가면서 돌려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쪽에 있는 디지털 핀의 번호도 배열로 다시 예, 정의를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pins라는 배열을 어, 바이트형 배열, 어, pins라는 배열을 어, 여기서 이렇게 선언을 해주겠습니다. 어, A, A부터 P까지 이렇게 에, 이 핀의 번호를 요소로 갖는 어, 배열을 이렇게 선언을 해주면 되죠. E, F, G, P까지 이렇게 여덟 개의 요소를 갖는 pins라는 배열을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일 차 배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에, 이게 이제 영 번 요소고요. 이게 영 번 요소고 일 번 요소, 이 번 요소부터 해가지고 여기가 칠 번 요소까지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번 요소를 참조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에, pins 하고 대괄호로 이 이렇게 참조를 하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핀 번호를 배열로 처리를 하면은 반복문으로 처리하기가 어, 훨씬 용이합니다.
어, 그래서 이쪽을 반복문으로 처리, setup 함수도 이제 반복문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죠. 여덟 개를 중복해서 쓰는 것보다는 예, for 이것도 바이트로 할 거예요. 바이트 k 변수가 영부터 시작을 해서 어, 팔까지, 팔까지가 아니죠. 칠까지죠. 그러니까 이제 어, 팔보다 작은 값까지 일씩 증가를 하면서 pinMode 함수를 이렇게 호출을 하면 됩니다. pins의 k번째 번호를 첫 번째로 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전부 다 이렇게 아웃풋으로 선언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음, 여기 지금 어, pinMode라는 요 함수가 k가 영부터 칠까지죠. k가 영, 일, 이부터 칠까지 반복이 되면서 여덟 번, 여덟 번 수행이 되는데, k가 영일 때는 pins의 영 번째 요소가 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게 있는 거하고 똑같고요. 그 다음에 k가 일이 될 때는 이 요소가 되죠. 예, 이게 들어가는 거하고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덟 번 반복해서 pinMode 함수가 수행되기 때문에 바로 고치기 이전에 직전의 코드하고 동일한 동작을 수행을 합니다. 네, 이제 여기 seg 함수도 반복문을 이용을 해서 어, 동일한 방식으로 고칠 수가 있죠. 네, 이렇게 여덟 개의 digital write 함수를 반복적으로 어, 나열하는 것보다는 어, 앞에 하고 동일하게요. K를 영부터 칠까지 돌리면서 digital write 함수를 여덟 번을 돌리면 됩니다. 음, pins 배열의 어, K번째 요소에다가 어, 데이터의 에, K번째 요소를 이렇게 내보내면 되죠. 어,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은 digital write 함수가 여덟 번이 예, 수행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뭐, 예, 이거를 어, 육, 예를 들어서 이거를 호출을 했다고 하면은 지금 어, 요 호출문이 수행이 되면은 육 배열이 요소가 이렇게 됩니다. 육 배열이 이 데이터라는 이름으로 seg, seg 함수에서 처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에, k가 영이라면은, 예, 여기가 이제 만약에 k가 영이라면은 digital write 함수가 어떻게 수행이 되냐면은 디지털 어, write 함수가 어떻게 수행이 되냐, pins 영에다가 데이터 어, 영을 이렇게 내보내게 되죠. 근데 지금 음, 보면은 pins 제로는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냐면은 어, a라는 상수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데이터 제로는 어, 식스라는 배열의 영 번째 요소는 hi가 되죠. 네, 이렇게 에, 수행하는 거하고 어, 완전히 동일합니다. 만약에 k가 일일 때는 k가 일일 때는 digital write 함수의 pins 어, 일, 다음에 데이터 일, 이게 에, 수행이 되겠죠. 근데 에, pins 배열의 에, 일 번 요소, 그러니까 두 번째 요소는 어, 상수 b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의 두 번째 요소는 이게 되죠. 네, 그래서 low가 나가게 됩니다. 어, 이렇게 실행하는 거하고 완전히 동일하죠. 이런 식으로 k가 어, 이, k가 삼, 그래서 k가 칠까지, 예, k가 칠이면은 음, pins의 칠 번 요소가 되죠. 그래서 피번 데이터에는 low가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for 반복문을 사용을 하, for 반복문하고 배열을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하면은 어, 프로그램이 좀 더 간결하고 효율적으로 어, 바뀌게 됩니다. 예, 지금 여기에 오타가 났습니다. 예, 칠까지 돌려야 되니까 얘가 팔이 돼야 되겠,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하던가, 아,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으로 해야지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k가 영부터 칠까지 돌아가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함수에서도 어, 이렇게 선언을 하던가 아니면은 어, 이렇게 선언을 해도 됩니다. 바이트형 포인터로 어, 데이터를 받으면 되죠. 네. 이렇게 선언을 하는 거하고 음, 이렇게 선언을 하는 거하고 이렇게 선언하는 거는 어, 백 퍼센트 동일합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어, 배열의 이름은 어, 그 배열 요소의 데이터형의 포인터라 그랬죠. 네, 배열의 이름은 배열의 명은 어, 포인터다. 이거는 씨 플러스 플러스를 시간에 어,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열의 첫 번째 요소를, 아, 그 seg 함수의 첫 번째 요소를 이렇게 받으나 이렇게 받으나 백 퍼센트 동일합니다.